이제 펫서플라이님 이제 자택에 방문하였는데요. 예, 펫서플라이님 이제 레게랑 크레 위주로 사육하시는 사육주분이시고요. 이제 대표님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펫서플라이 대표 권지성입니다. 자, 이제 레게를 좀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.
네.
네, 저희 집에서 이제 조금 대표적인 morph가 블랙 블러드 아이고요. 이 아이는 이제 melanistic으로 이제 어두운 거예요. 이제 색소가 빠져서 이제 대한민국 말로 뭐 흑색증이라고 하죠.
어, 네.
좀 어두운 계열이고 상당히 카리스마가 있어요. 일단 개체 자체가 예, 어두운 개체다 보니까
아, 카리스마가 있어요? 오,
국내에는 아직 뭐 많은 개체는 없고,
네.
또 이게 블러드 붉은 걸 많이 가지신 분들이 이제 또 이런 애들을 또 매력 있어 하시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예.
오,
블랙 블러드 아이나
네.
아니면은 이렇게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사이크스 에머린이에요.
오, 색깔이 특이하네요.
예, 일단 이거 에머린이 에메랄드 빛이 돈다고 해서 에머린이거든요.
약간 초록 색깔도 나고. 네.
해외 이티씨사에서 개량한 morph인데 인기가 상당해요.
오,
뭐 가격도 그렇게 고가가 아니고,
가격대가 어느 정도 될까요?
가격대는 지금 현재 한 십오에서 이십오 정도 이렇게 아마 책정되어 있을 거예요.
음,
이제 이 친구가 아까 그 블랙 블러드에 이제 이클립스가 들어간 버전인데,
오,
블랙 나이트랑은 또 다른 색감이죠.
네.
예.
오,
눈이 이클립스 눈이에요.
이클립스는 약간 사람 눈처럼 생겼죠?
예, 그렇죠.
네. 여성분들 이클립스 있는 눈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
예, 그리고 이클립스가 이 패턴이 이렇게 딱 이쁘게 나오, 나오는 좀 이제 패턴에도 약간 영향을 미치거든.
네. 네.
코 까짐과 팔꿈치 까짐이 있어요.
어,
이클립스가 들어가면.
코까지 많이 귀여운 친구네요.
예, 그렇죠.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작년부터 이제 큰 인기를 이제 누렸던 이제 레몬 프로스트.
네. 이제 이 친구는 눈도 많이 이쁘고 색깔도 이제 샛노래서 이제 많은 인기 누리고 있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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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그냥 볼 때마다 이쁜 것 같아. 그리고 이제 뭐 대중적으로 퍼진 이제 퓨어 블러드.
오,
블러드가 아무래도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엄청 인기가 많았죠.
가격대도 비싼 친구는 엄청 비싸더라고요, 블러드는.
예, 그렇죠. 이제 블러드가 재밌는 게 퀄이라는 게 존재해서 이 레게 시장을 좀 더 재밌게 만들어줬죠.
네. 어,
이제 뭐 낮은 퀄도 있고 높은 퀄도 있고 이제 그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뭐 남녀 누구나 좋아하는 볼드 스트라이프.
오, 어고, 아,
이렇게 이제 이게 볼드 패턴이라고 해서 이렇게 두 줄이 이렇게 쭉 그어져 있어요.
네. 아, 이게 패턴이에요?
예.
오,
그래도 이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엄청 인기가 많아요.
아, 매니아들 사이에서 인기 많아요?
예.
색깔도 이제 레몬에 비하면 약간 연한데 문양이나 그런 것들이 엄청 이쁘네요.
예, 그렇죠. 그 다음에 이제 스노우를 좋아하시는 분은 이제 슈퍼 레이다.
음, 오,
이게 이클립스의 벨알비노 이렇게 붙은 거거든요.
오,
이제 벨알비노 이클립스가 붙으면 이제 눈이 이렇게 빨개져서 루비 아이처럼
키가 더 하얗지?
<laughs> 이제 먹이 먹이는 미로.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아이를 이제 보여드리면 될까요?
요즘 약간 블랙 나이트가 좀 뜨니까 블랙 나이트 좀 소개시켜주세요.
아, 잠시만요.
네.
이 베이비인데 제가 킵한 개체인데 이게 블랙나이트예요. 상당히 고퀄 쪽에 속하고,
어, 네. 이제 크면서 all black으로 변한 친구들도 있나요?
예, 이것이 이 정도 패턴이면은 크면서 이 노란 부분 있잖아요.
네.
이 노란 부분이 거의 검은색으로 이렇게 덮여요.
네. 어,
그러면서 all black이 되는, 꼬리도 이제 뭐 다 all black이 됐죠. 원래 꼬리도 이렇게 노란 패턴이 있거든요.
네.
예, 이 정도 컬이면 정말 좋은 컬이죠. 그래서 아, 예.
어, 성격이 좀 있네요.
예, <laughs> 성깔이 좀 있는 얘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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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겁이 많아서 그래요, 얘들이.
음, <laughs> 나올려 해.
그리고 이제 또 이제 흰색을 좋아하시는 분은 제가 이거 해칭한 아이인데 슈퍼 화이트 나이트.
아, 네. 어, 어, 블랙나이트 반대네요.
슈퍼 화이트 나이트나, 예, 그렇죠. 이제 하에서 얘는, 그리고 갤럭시 좋아하시는 분 또 매니아들은 또 갤럭시도 좋아하죠.
네, 갤럭시들 여성분들이 진짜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
<laughs> 예, 뭐 이 정도, 이 정도 morph 제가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
와, 이제 우리나라에 얼마 없는 친구도 있나요?
우리나라에 이제 얼마 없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녀석 제이엠지에서 온 녀석인데, 해외 제이엠지에서 이게 어떻게 보면 이름을 랜덤하게 레인보우라고 지었어요.
네. 어,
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색이 많이 빠졌는데 과거 사진을 보면 진짜 어마어마했거든요.
네. 지금이 노란색이 좀 더 올라와서 이쁜 것 같아요, 저희 눈에는.
아, 그래? 과거 사진 혹시 보여드릴까요, 제가?
네. 아, 과거 사진 대건이가 보내줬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아, 이 녀석 진짜 이쁜 아이라 이 새가 기대가 됩니다.
어,
이제 곧 배란 올 때가 됐거든요.
아, 진짜 배랑 올 때 됐어요?
예.
오,
이제 겨울이라 이제 이 새가 나오면 이제 morph가 될지 라인이 될지 정해질 것 같은데 아마 국내에서 큰 붐을 일으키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,
그리고 뭐 일단 이것도 저만 가지고 있을 건데, 이게 유럽의 melanistic morph인데 시나몬이에요.
네. 음,
근데 시나몬이 이제 한국말로 계피고 말 그대로 계피 색깔. 이거 이름 잘 지은 것 같아요. 시나몬.
<laughs>
이 녀석도 있고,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있고.
음, 아까 시나몬은 입 쪽 무늬가 특이하네요.
예, 그렇죠. 이게 같은 멜라에도 라인이 달라서 패턴이나 그런 게 다 다른 게 있어요.
음. 아, 이 친구도, 레게드도 라인이 있군요.
예.
오, <clears throat> 라인 브리딩 하면 약간 안 좋은 점이 있지 않나요?
라인 브리딩에 대해 안 좋은 점이라기보다는 재밌는 점밖에 없죠. 어떻게 보면은 일단 라인 브리딩이라는 것 자체가 이 똑같은 라인을 뭉쳐서 더 좋은, 이제 예를 들어서 블러드를 블러드끼리 붙여서 더 붉은 블러드를 뽑기 위함이고, 이제 그런 게 있기 때문에
네. 아, 음,
대신에 이제 morph끼리 이제 붙이는 그런 재미는 없죠. 뭐 이제 morph가 여러 개 섞여서 나오는 dreamsicle이라던가 그런 걸 뽑는 재미는 없는데, 일단 라인이 일단 지금 대세기 때문에 재밌는 것 같아요.
아, 음, 어,
저는 라인이.
어. 아까 그 블랙나이트처럼 생긴 저기 있던 친구도 보여드릴 수 있나요?
아, 혹시 블랙 매직 말씀하시는?
네, 블랙 매직이요.
예, 이게 미국의 이제 얼티메이트사의 melanistic 라인인데, 블랙나이트와 다르게 이제 패턴이 있어요.
아, 네.
이 애들은.
어,
이 요 애를 보면 이제 스노우가 섞인 애예요.
네.
맥스노우가. 이 보면은 그 레게 말고 gecko 중에 이제 어 fuscus라는 종이 있는데 그 종하고 많이 닮았어요.
네. 오.
그래서 레게인데도 그 종하고 닮아서 이 흥미롭더라고요. 제가 보기에는.
아, 진짜 머리부터 발까지 다 점, 점이 또도도 나 있어서
<laughs> 예.
진짜 특이하게 생겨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. 이 친구가 진짜 레오파드 게코 이름 예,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예. 예, 그렇죠. 어, 감사합니다. 이 밑에도 뭐 같은 종이 한 마리 있고, 요 녀석이고, 예, 이 아이 같은 이제 차콜.
네. 어, 이 친구는 노란색이 더 많네요. 귀엽다.
<laughs>
어, 노란색 무늬가 많이 이뻐. 신기해.
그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제 더블유아이 계열.
음, 더블유아이가 일반 애들보단 가격대가 살짝 있더라고요.
예, 아무래도 우성 morph 더블유아이가 좀 붙다 보니까 가격이 좀 올라가는 건 있어요.
네.
그리고 인기도 많고, 더블유아이 인기는 뭐 식지를 않는 것 같아요.
음,
어떻게 보면.
그쵸.
예.
이제 샵들 다 돌아다니면서 보면 더블유아이가 일반 애들보다 가격대 조금 있어도 돈 있으신 분들은 사가시더라고요.
네. 예, 그렇죠.
이제 주로 베이비보다는 성체 때를 보면 이제 이쁜 애들 많이 사가시더라고요.
예, 아무래도 이게 베이비 때도 이쁜 매력이 있는데 큰 애들이 아무래도 매력이 더 있죠.
미래 기대하면서. 이제 네.
확 이제 콜이 확 잡히면서 이제 다 알록달록해지는 부분도 있고.
크면서 이제 발색도 다 바뀌고 문양도 다 바뀌고 하니까
예, 예, 맞습니다.
어, 레게는 그런 매력이 귀여운 것 같아요. 점점 커갈수록 바뀌는 매력.
<laughs> 예, 그렇죠. 클수록 예, 바뀌는 것 같아요. 이게 변화가 심하죠. 어떻게 보면 crested gecko보다 leopard gecko가.
네. 크레스티 게코는 약간 약간 발색이 조금 더 올라온다 치면 얘네는
예, 이제 예를 들어서 harlequin이나 extreme harlequin이면 이제 그 이제 발색이 살짝 변하는 거지, 뭐 모양이 변하거나 패턴이 변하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. Crested gecko는.
네. 근데 크레는
근데 레게는 이제 뭐 패턴이 뭐 사라진다거나 뭐 패턴이 유지 유지되고 그게 좀 더 강해진다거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이제 재밌는 것 같아요.
생긴다거나. 음,
Leopard gecko.
안녕 이쁘니.
<laughs>
<laughs> 아.